안녕하세요. 오늘 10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주중의 마지막 날짜죠. 자, 보면 돈 버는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 오늘의 알트코인은 메이저 종목 중에 하나인 어제의 이더리움 클래식에 이어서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로 선택했습니다. Ticker는 BCH고요. 화면 보면서 또 이어갈게요. 이번 비트코인에서의 움직임에서 <clears throat> dominance 부분에서는 좀 흡성에 가까운 비트의 움직임이 전개되고 있어요. 이런 움직임 과정에서 사실 전체적인 메이저 종목들에서 좀 주목해서 살펴봐야 되는 시기로 들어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메이저 종목들에 대한 체크를 진행합니다. 어제 움직임에서는 이더리움 클래식 확인했고요. 어제 체크하면서 저희들이 또 시황에서 알려드렸던 거에서 빗썸에서 메이저 종목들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비트코인캐시 뭐 이런 이더, 비트코인 여기에 대한 매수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이 10월 초에 뭐 데이터에도 나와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언급을 드렸죠. 전반적으로는 지금 턴이 위로 바뀌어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시장의 주요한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는 종목들을 주목을 해야 됩니다. 결국 시장의 큰 흐름은 암호화폐 중에서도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의 움직임이 우선되고 또 낮은 시총으로 이렇게 전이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의 턴에서는 메이저 종목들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 관점에서 오늘 비트코인캐시 살핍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는 주봉부터 먼저 살피고요. 이전에도 저희들이 계속 주목해야 되는 종목들은 좀 턴이 짧더라도 자주 또 종목들 체크해 드리니까 참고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캐시에서는 주봉 차트를 보면 21년도 강한 움직임이 나오고 난 다음에 물론 앞에 18년도에 비해서는 택도 없습니다. 택도 없는 움직임이긴 한데, 자, 여기 일단은 21년도 기준으로 구간을 먼저 보는 겁니다. 여기에서의 움직임을 보면 21년도 구간 이후에 21년도 하반기 움직임은 사실 크지 않았어요. 좀 약한 모습이긴 하지만 주봉에서 살펴보면 구간 끝에 대한 공략이 지지 테스트가 나왔고 이후에 나오는 반등 움직임에 주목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보면은 매물대 확인이 중요값 1번까지 꼬리로 다 찔렀어요. 종가는 중요값 2번에 대해서는 종가를 확보했지만 여기 중요값 1번은 종가 확보는 못했지만 매물대 확인은 됐다. 매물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 오게 되면 추가 상승이 가능한 부분들, 여기는 이제 구간 끝 52만 6,550원 여기 위로 올라와서 지지받는 모습이 나왔을 경우에는 추가 상승도 염두에 두볼 필요는 있는데 일단은 여기 위로 회복하는지 여부를 우리는 중심으로 보셔야 돼요. 주봉에서는 이후에 22년도에 추가 조정이 나왔고 5월에 루나 사태 때 같이 그대로 하락을 다 맞았어요. 비트코인 캐시도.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가 작년 22년도 5월 6월 달 구간 때부터는 추가 하락은 안 나오고 거의 횡보 모습이 이어졌어요. 횡보 모습이 이어지다가 이번에 6월 달에 저점 확인하고는 그냥 뽕 쏴버렸어요. 주봉에서도 202평 공략까지 한 방에 그냥 막 쭉 2주간에 걸쳐서 그냥 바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사실상 급등에 가까운 움직임이 나왔고요. 이때 뭐 EXDM 거래소 뭐 상장이 돼 있는 내용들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갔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기술적 분석상에서는 여기는 갈 수 있는 영역이고요. 갈 수 있는 영역이고 EXDM 얘기는 사실 22년부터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자, 가야 될 턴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를 타고 가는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어쨌든 차트적으로는 주봉 차트 기준 202평에 대한 종가 확보가 이루어졌습니다. 6월달 반등해서 그 움직임 이후에 지지 테스트가 진행이 됐고요. 지지 테스트 관점에서 보면 지금 현재 52평이 위로 잘 따라오는 모습인데 52평에 따라오는 모습이 좀 약하죠. 약합니다. 이 움직임을 강하게 끌어올리려고 하면 위로 추가 상승의 모습, 추가 상승이 진행이 되려고 하면 202평과 52평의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내는 움직임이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되는데 사실 52평에 대한 돌파 움직임이 나오고 난 뒤에 지지 테스트가 없었어요. 항상 52평과 202평의 돌파가 나왔을 때는 지지 여부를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지지 여부, 지지 테스트 여부. 지지 테스트는 결국 뭘 본다? 음봉으로 보는 거고요. 조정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근데 안 하고 가죠. 안 하고 가면 뭐다? 다시 돌아온다. 그 자리는 다시 오는 거예요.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오늘의 알트코인들을 저희들이 체크를 이렇게 근 1년간 계속하고 있잖아요. 1년간 했을 때 23년도 올해 상반기 때 체크했었던 차트의 움직임에서 23년도 반등할 때 구간 끝을 확인하지 않고 갔던 종목들, 그러니까 구간 끝이 되는 하단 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정적 지지를 하지 않고 나왔던 반등의 움직임들은 거의 다 23년도 하반, 2, 4분기, 3, 4분기 들어오면서 다 그 부분에 대한 확인까지 전개가 됐어요. 이 얘기는 지지 테스트 안 하고 가면 나중에 조정이 큰 시장에 조정이 잡힐 때 낙폭이 상승분을 다 토해내는 움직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움직임은 일봉, 주봉 뭐 이런 건 상관없어요. 캔들적으로 그런 지지를 확보를 해야 되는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주봉에서의 비트코인 캐시 움직임 22년도 움직임을 보면은 여기 하단 변곡 아래로 내려왔어요.
내려왔고 이후에 횡보를 하다가 위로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고 여기 지지 테스트를 안 했으니까 주봉에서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내려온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좀 심플하게 보시는 게 오히려 차트를 보는데 명확하게 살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26만 4천원에 대해서 지지를 확보를 하지 않고 또 반등이 나가고 있어요. 반등이 나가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지금의 반등의 모습이 하락분의 절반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지는 상황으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시점에서 우리는 두 가지 케이스를 볼 수 있어요. 하락의 관점이면 자, 여기 하단 변곡 26만 4,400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먼저 할지 아니면 상단 저항인 202평을 돌파하는 움직임, 그리고 여기 위로 이미 상단 하단 변곡을 올라왔으니까 구간 끝을 공략하는 움직임이 먼저 나올지 이 부분을 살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살피는 거예요. 자, 여기로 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이 두 값이 저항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저항이 되는 부분에서 이 두 값 중에 하나는 무조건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무조건 지지를 받아야 되고요. 이 지지를 받은 움직임이 확정이 되면 돌파 움직임이 여기 68만 6,100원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상 상승분의 되돌림 상승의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주봉에서 보면 이 움직임이 202평을 축으로 하는 되돌림 상승이 나올 경우에 아, 여기 68만 6천원에 대한 공략이 나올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되죠. 여기 위로 되돌림 상승이 전개가 돼야지 위로 축으로의 움직임을 살필 수 있어요. 202평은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 두들겼으니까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움직임입니다. 현재 차트 움직임은 그래요. 그런 관점이면 만약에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먼저 선행되면 이후에 저항을 확인하고 난 뒤에 지지 테스트가 여기 지지 테스트, 지지 테스트, 지지 테스트, 그리고 특히 21년도 구간 끝 52만 6,500원에 대한 지지 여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위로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얘기입니다. 그럴 경우에 여기가 순차적으로 깨지면 여기로 다시 올 수 있겠구나, 다시 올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시장은 절대 한 방으로 위로 쭉쭉쭉쭉 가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냥 우리가 가지는 희망회로일 뿐이니까 시장의 움직임에 대해서 시황을 살피실 때는 나의 희망회로, 낭만회로를 다 빼고 드라이하게 나와 있는 내용들에서 우리가 아는 잣대를 딱 들이대고 명확하게 이 부분을 확인한 다음에 거기에 지금 현재 움직임이 어디 가는지를 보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주봉에서는 여기 26만 4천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없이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은 예, 불안한 요소다. 불안한 요소다. 자, 그렇지만 52평이 여기 위로 겹치는 구간대가 되면은 대략 상승 턴이 이어지면 11월에서 12월, 여기 12월 구간대에서는 여기 구간에 더 크로스가 나올 수 있겠죠. 예, 움직임이 나올지 아니면은 빠르게 크로스로 이어지는지 여부가 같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는 위 이 크로스 되기 전까지는 항상 장을 지속적으로 체크하셔야 돼요. 주봉도 같이 체크하시는 움직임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위로 가게 되면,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일단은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그 움직임은 자, 여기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되돌림 상승의 전개니까 열어둔다는 얘기는 갈 개연성이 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아무것도 없죠. 그럼 여기는 돌파를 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면 여기를 나중에 돌파하려고 하면 여기까지 못 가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 중요값 2번과 여기 구간 끝 안으로 차트 움직임이 전개되는 시점부터는 매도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매도 관점으로 비트코인 캐시도 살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뒤에 조정이 나오면 1차적으로 여기 21년도 구간 끝 52만 5천원에 대한 52만 6천원에 대한 지지 여부, 그리고 중요값 2번과 1번에 대한 지지 여부를 같이 살피고요. 여기가 깨지면 여기로 옵니다. 그러면 하락폭이 꽤 크죠. 꽤 크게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차트 움직임은 이게 가능한 움직임이 차트에 나오는 이유는 앞에 구간이 무진장 커졌기 때문에 21년도 차트 구간이 구간의 폭의 움직임이 커졌기 때문에 이후에 차트 움직임도 파동이 커졌기 때문에 구간 움직임이 큽니다. 이제 개인적인 부분에서는 이런 부분에서 이런 자리에서 물리면 안 된다. 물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물론 다시 갈 개연성은 있지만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차트 움직임을 볼 때 지금 시점에서 위로 갈 건지 아래로 갈 건지에 대한 판단, 그리고 추가 상승 여부가 나왔을 경우에 위에 있는 저항, 여기선 지지 여부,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살피셔야 돼요. 자, 일단은 50만원대, 50만원대, 왜냐면 여기는 이미 매물대를 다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돌파 개연성을 본다. 돌파 개연성을 보는 자리. 근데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도 돌파 개연성을 보는 자리, 여기도 돌파 개연성을 보는 자리. 하지만 저항이 잡힐 수도 있는 자리죠. 자, 여기 자리는 저항이 잡힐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 부분을 명심하시고 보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길게 중복해서 반복하면서 계속 얘기하는 거는 그럴 만하기 때문에 얘기 드리는 거예요. 조심 안 하시면 큰 낭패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얘기 드리는 겁니다. 자, 일봉 차트로 볼게요. 자, 일봉 차트에서의 움직임은 21년도 상반기 여기에 보면 1파, 2파, 3파가 있어요. 1파, 2파, 3파로 해서 큰 폭의 상승폭이 나왔죠. 우리는 구간 끝에 왔을 때, 여기 라인이 지금 안 그어졌네요. 구간 끝에 왔을 때 중요값 1, 2에 대한 매물대 확인 움직임이 나온지를 보죠.
여기는 구간 끝에 왔는데 매물대 확인 안 했죠. 안 했어요. 그럼 2파는 구간 끝에 오고 난 뒤에 매물대 확인했느냐? 안 했어요. 그럼 1파도 구간 끝에 오고 나서 매물대 확인했느냐? 안 했어요. 다 안 하고 내려온 거예요. 근데 여기 구간은 열어두고 볼만하죠. 여기는 강한 매물대고 저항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저항의 역할을 하고 여기까지는 그러면 뭐다? 열어두고 볼 수 있어요. 열어두고 볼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2파 구간에 넘어가려고 하면 자, 여기를 넘어서야 되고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일봉 차트 여기 위로 올라와야지 위로 공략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위로 올라와서 지지받는지 보고 추가 상승 여부를 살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움직임을 보면 22년도에 추가 하락 나오고 22년도 5월에 추가 하락 나오면서 사실은 좀 깊은 조정이 나오고 횡보의 모습이 이어졌던 겁니다. 이어졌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움직임을 기초해서 그러면 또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추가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 여기가 22년도 5월에, 여기가 22년도 5월의 구간입니다. 자, 여기 구간에 공략이 나오면 사실상 21년도 저희가 185가 했던 여기 구간에 회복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가 우리가 중요하게 보여야 되는 관건이죠. 여기 위로 40만 5천원에 위로 회복하고 지지를 받는 모습이면 자, 여기 매물대와 상단 변곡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볼 수 있죠. 이게 아까 주봉에서의 움직임인 거예요. 주봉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움직임인 거고, 이 움직임 뒤에는 또 조정이 잡힐 거다. 조정이 큰 폭의 조정이 잡힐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보셔야 돼요. 그냥 마냥 희망회로 돌리는 관점으로 보시면 계속 반복하죠. 낭패를 보십니다. 낭패를. 자, 이런 구간의 움직임을 보이고, 자, 그러면 22년도 이때 5월의 구간의 공략이 나왔는지가 중요하죠. 그게 22년도 6월달 저점 이후에 나오는 일봉 차트 움직임에서 강한 돌파 움직임이 나왔죠. 구간 끝 위로 올라오고 구간 이탈까지 넘어서서 종가 확보하고 조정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흔적을 확인하고는 지지받지 못하고 내려오면서 구간 이탈까지 내려왔죠. 그러면 차트적으로 뭘 본다? 여기 위로 회복하는지부터 봐야 되겠죠. 35만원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오면 40만 5,800원 위로 가는 움직임이 전개될 가능성이 있는 게 23년도 여기 상승 이후에 나오는 지지 테스트 여부하고 같이 이어서 지금 중복해서 봐야 되는 부분인 거죠. 이런 움직임이 그러면 나오려고 하는지를 우린 또 봐야 되죠. 그런 움직임을 살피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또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여기 하단 변곡은 이미 위로 올라왔죠. 위로 올라와서 지지를 하고 있어요. 지지하고 있으니까 아, 얘는 여기로 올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보는데, 여기서 중요한 여기를 안 오려고 하면 어디에 지지를 받아야 된다? 22년도 5월에 중요값 1번과 2번의 지지를 받아야 돼요. 이런 움직임의 역학관계에 대해서 알고 보야지 차트 움직임이 좀 더 명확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하단 변곡에 오기 전에 어디에서 지지받아야 된다? 네, 이 두 값에서의 지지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다시 구간 끝으로의 공략이 이어지는 겁니다. 22년도 5월 구간만 보면 그래요. 22년도 5월 구간만 보면 그 움직임인데 이번 6월달 반등 이후에 7월달부터 조정이 이어졌죠. 조정이 이어지면서 사실 중요값 1번 아래로 내려왔어요. 근데 여기 사이에 절반의 구간은 지지 테스트를 하지 않고 있어요. 지지 테스트 없이 지금 올라갔고, 이후에 올라간 뒤에 보면 25만, 26만 5650원 위로 올라가서 여기 양봉의 꼬리가 26만 6100원. 여기 지지 테스트 없이 갔죠. 여기 없이 그냥 위로 올렸어요. 위로 올리고 여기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또 지지 테스트, 여기 중요값 2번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나왔고, 며칠 전에 여기 음봉의 꼬리로 지지를 받은 모습이죠. 그리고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던 거예요. 거래량이 터진 장대 양봉이 나오고 지금 단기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진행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부터 이제 우리가 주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추가 상승을 하려고 하면 비트코인 캐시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 여기 지지는 유지를 해야 되죠. 딱 보니까 지금 현재 52평이 자 다시 이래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52평이 다시 밑에 지금 캔들 밑에 있어요. 지지를 하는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양봉의 꼬리로 지지했고 여기에 대한 부분들도 음봉으로 종가로 지지를 했어요. 근데 양봉이 두 개가 이어지지 않았으니까 우린 이걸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라 하지 않고 그냥 음봉 종가 지지라고 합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값이 서로 비슷하죠. 이번 이때 상승 구간에서 나오는 중요값이에요. 여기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 매물대 확인들이 여러 차례 나왔죠. 여기는 어쨌든 이 두 값 중에 하나는 지지를 받아야지, 자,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지지는 하나 확보했고 이 과정에서 일봉 차트 52평의 지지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22평의 위에서 지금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럼 타이밍은 92평이 올라오는 타이밍하고 맞아질 거예요. 올라가려고 하면 이 차트의 움직임에서 우리가 항상 차트 볼 때 중요하게 보는 첫 번째, 92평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 그 말은 92평의 지지를 받느냐 안 받느냐하고도 이어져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타이밍적으로 비트코인 캐시도 이거는 다음 주 움직임에 좀 주목하시라. 다음 주 움직임에 92평이 올라왔을 때, 혹은 주말이나 다음 주 움직임에서 92평 위로 올라왔을 때 92평의 지지를 받고 얘는 위로 추가 상승이 나오는지 여부 중요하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물론 지금 시점에서 위로 뭐 무조건 쏜다 라고 확정적으로 얘기하기는 그렇지만 현재는 92평 위에 있고 22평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92평이 20평 아래에 있죠. 20평 위로 올라가야 되죠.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올라오는 92평의 지지를 받고 동반 상승이 나오는지 여부를 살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 움직임이 이어서 나오는지를 보는 거고요. 여기는 지지를 받았으니까 여기는 돌파를 해도 무방한 자리에요. 그리고 여기 자리에는 지지 없이 올라갔고 여기는 지금 지지를 했죠. 지지를 했으니까 자, 이 움직임은 여기 구간 끝을 공략할 수 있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자, 여기를 가면은 자, 21년도 1파의 구간 이탈 35만원에 대한 회복 움직임이 전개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위로 올라와서 35만원대의 지지를 확정 지으면 이 움직임은 40만 5천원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지는 걸로 보면 되고요. 여기 위에서의 회복과 지지는 이 파동의 강세 포인트 위로 올라와서 지지하는 것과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강세 포인트 위에 있으면 우리는 뭘 본다? 추가 상승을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7월에 상단 변곡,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 말은 뭐죠? 여기를 돌파할 수 있다. 돌파할 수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캐시의 움직임은 이번 주말과 다음 주 움직임에서 자리가 반등세로 나오면 움직임이 좀 빠르게 전개될 수도 있겠다. 긍정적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겠는가 정도의 관점입니다. 그러면 여기 중요값 1번과 2번, 2번과 1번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 그리고 이 둘 중에 하나의 지지를 받으면 어디 간다? 상단 변곡을 노리는 구간 끝 역할을 하는 여기까지를 볼 수 있다. 볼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비트코인 캐시에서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중요한 움직임의 큰 틀이다. 그런데 주봉에서도 그렇고 뭔가 애매하게 갔다는 거예요. 애매하게 지지를 확정짓지 않고 갔기 때문에 여기에 위로 올라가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런 자리에 지지를 못 받으면 여기로 내려오고요. 여기가 지지가 깨지면 다시 구간 끝으로 내려오는 움직임이 이어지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로 전개될 개연성도 지금 현재 주봉 차트에서는 지지 테스트 안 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주의해서 보자는 거예요. 주의해서 보자. 그러면 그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극강의 희망회로를 돌리지 마시고 극강의 희망회로보다는 그때는 대응의 강점으로 접근하시라. 그때 돼서 신규 매매, 신규 매수한다라고 하면 어찌할 방법이 없어요. 고점대에 물리는 거기 때문에. 그러고 나면 조정의 폭이 또 깊어질 수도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은 조심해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턴을 넘어가 매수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때를 하든지 조정 구간에서 내가 유효한 조정 라인에서 매수를 하든지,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에 매수를 하는 중간에서 매수를 하면 사실은 극심한 스트레스의 연속이고요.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는 것과 이어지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전개될 수 있으니까 자, 매수는 저점에서 반등 나올 때 이런 중요한 값에서의 움직임이 확정돼서 나오고 라면은 그때는 좀 더 긍정적으로 보셔도 무방하다. 근데 가고 있는 도중에 사시면 어찌할 방법이 없어요. 그거는 뭐 제가 아무리 뭘 한다고 해도 그거는 어찌할 방법이 없으니까 절대 상승 중일 때 극강의 상승으로 파동이 여러 번 이어져 가고 있는 모습이 이어지면 적어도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제가 항상 얘기하죠. 2주 길면 3주예요. 왜냐하면 주봉 차트의 관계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움직임이 전개되는 과정에서는 매수를 하면 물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차라리 물린다 하더라도 첫 파동에 물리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후의 움직임에 물리면은 이거는 뭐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나중에 그 말 그대로 그냥 또 한참 기다리셔야 돼요. 올라올 때까지. 자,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매수를 해야 되는 턴이 바뀌는 구간에서의 리스크를 안고 매수를 할 건지 아니면 올라가는 첫 파동에서 매수를 할 건지 요때가 매수 기간인 거고요. 그 턴이 두 번, 세 번 가고 나면 더 갈 것 같죠? 여러분들 거를 사고 나서 꺾이기 시작할 거예요. 이런 움직임 꼭 명심하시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매수는 항상 스트레스를 동반합니다. 리스크를 동반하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지만 기다릴 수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기다리려고 하면 언제 사야 된다? 저점에서 사야 되는 거예요. 고점에서 사서 기다리면 여러분들의 스케줄은 시장 안에서 다 망가집니다. 이런 부분들 염두에 두시면서 비트코인캐시 움직임, 전체 움직임을 다 얘기 드렸어요. 전체 움직임을 그진 다 얘기 드렸으니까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적어도 이 영상들을 한 서너 번은 돌려 계속 리플레이 하시면서 보십시오. 움직임들을 그런 정도의 움직임을 얘기를 보셔야지만 적어도 이해를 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피보나치 값을 공유해 드릴게요. 피보나치 값은 이번에 이전에 23년도 이번에 반등 나오기 전에 체크했던 값을 이렇게 돌파했어요. 돌파를 하고, 자, 이렇게 피보나치 값 파동이 커졌어요. 커졌기 때문에 자, 1파 이후에는 2파가 따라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2파 가면서 3파, 4파 바로 가기를 바라는 거는 일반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2파, 3파, 4파가 같이 나오려고 하면, 이런 움직임이 나오려면 긴 조정 움직임이 나와야 돼요. 횡보의 움직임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2파, 3파, 4파가 같이 갈 수 있지만 보통은 1파가 나오고 나서 조정받으면 2파가 가는 게 일반적이다. 그런 뒤에 조정이 나오고 다시 3파, 4파가 나올 수 있겠죠. 이때 사는 게 맞겠죠. 이때 팔고 이때 사는 게 맞겠죠. 자, 요런 구간에서 지금 현재 뭐다? 이 구간이 전개될 개연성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피보나치 파동이 다시 커지려면 어디를 확보해야 된다? 여기 1.618, 47만 5천원, 47만 5천, 여기 100원, 여기 위로 일봉의 종가가 확보가 되어야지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그 움직임이 전개되면 피보 2 값이 55만 8,800원에서 69만 4,300원입니다. 여기를 중요한 단기 고점으로 보는 겁니다. 피보 3이 77만 8,000원에서 91만 3,500원, 피보 4가 99만 7,200원에서 113만 2,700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피보 5 구간이 121만 6,000원 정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간다는 거, 지금 간다는 거 아니라는 거 이제 아시겠죠? 아시고 지금은 여기 구간을 확보하는지 여부, 일봉 차트 종가로 확보하는지 여부를 더 중요하게 보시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는 게 일반적이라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여기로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겠지만 이후에는 조정이 잡힐 개연성을 염두에 둔다. 그러니까 적당히 어깨와 머리 사이 정도 오면은 대응을 염두에 두시라 정도로 얘기를 드리면서 비트코인 캐시의 의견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에서도 좋은 결과 얻으시고요. 지금 지지 라인에서 현재 이평선들, 단기 이평선들 지지 유무를 좀 더 살피시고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